안녕, 네, 샤인입니다. 어, 오랜만에 음성 녹음을 하는 것 같네요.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 Road to 아이에프비비 Pro 시작할게요. 현재 아침 여섯 시, 공복의 체중은 육십팔 점 육 킬로그램인데 어, 제가 조금 몸이 잘 붓는 스타일이고 전날 음식도 많이 먹고 물도 많이 먹고 또 수분 정체가 조금 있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체중은 이렇게 나왔지만 실제 오늘 훈련을 마친 후에 체중을 측정하니까 육십칠 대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체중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을 하고 있지 않고요. 어, <clears throat> 몸 상태 체크하는 모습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은 점점 선명도나 분리도 이런 부분이 더 살아나고 있죠. 특별하게 뭐 벌크는 그렇게까지 줄어든 것 같진 않고요. 그나저나 어저께 <laughs> 얘기로 다시 돌아가갖고 입이 터져가지고 그 반성의 의미로 유산소를 여섯 시간을 탔다고 했잖아요. 어제 정말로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헬스장에만 있던 시간이 총 열두 시간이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세컨 윈드까지 오고 유산소의 새로운 세계를 접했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어쨌든 이제 대회는 십삼 일 남았고요. 조금 유산소의 비중을 높여가지고 체지방을 빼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오늘은 좀 교육 영상을 하나 가지고 들어왔는데 벤치프레스 하는 모습이에요. 제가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어봤었고요. 벤치프레스 웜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웜업에 그렇게까지, 어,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몇 개 안 하고 바로 본세트로 들어갔어요. 백 킬로그램으로 또 AMRAP을 실시했었는데 사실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게, 음, 네. <laughs> 어, 어저께 정말로 많은 시간의 유산소를, 어, 훈-, 훈련을 했었죠. 그래서 분명히 신경계가 제정신으로 <laughs> 돌아오지 않았을 거라는, 어, 조금 예상은 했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백 킬로그램로 도전을 해봤고요. 어, <clears throat> 이런 초과 회복을 노리는 훈련법에 있어서는 이런 신경계 피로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유산소, 저강도 유산소라면 모르겠지만 어제 같은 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정도의 많은 유산소라면 분명히 신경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이죠. 요거 외에도 에이치아이아이티 같은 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같은 경우도 신경계에 많은 영향을 미치니까, 어, 그런 훈련을 하고 나서는 초과 회복을 노려도 어차피 안 될 거라는 걸 미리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본훈련으로 들어갔고요. 네, 구십 킬로그램로 네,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를 실시하는 모습이에요. 어, <clears throat> 글쎄요, 초과 회복 잘 노리고 했었으면 이제는 백 킬로그램쯤은 회복은 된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몸은 정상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중량은 back-off로 진행을 했었고요. 어, 네, 삼 세트를 했을 거예요. 아마 삼 세트. 아마도 영상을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 마지막 이제 삼 세트째는 조금 힘들게 했고요. 어, 보통 이런 경우는, 어, 메인 세트를 사 곱하기 십으로 가져가는 대신에 마지막에 알피유 텐까지 쥐어 짜냈기 때문에 더 이상 벤치프레스 똑같은 훈련을 하는 거는 사실상 무의미하다고 봐요. 그래갖고 훈련 종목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 후에 덤벨 프레스, 덤벨 플라이 같은 종목을 바꾼 다른 식의 가슴에 자극을 주는 훈련을 실시했고요. 보통 이런 식으로 훈련이 가는 거예요. 제가 가끔씩 하는 하나만 조진다, 벤치프레스만 한 시간씩 하는 건 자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아주 가끔씩 또 새로운 자극을 주기 위해서 해주는 거고, 어, 보통 털어버린다는 의미는 이런 식의 훈련을 진행하고 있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음, 보통 알피 텐까지를 마지막 세트에서 해주면은 그 후에 이제 다른 훈련으로 넘어가는 거죠. 사실 이런 훈련법이 뭐 파워리프팅도 마찬가지고 보디빌딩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의 피로도와 뭐, 뭐 신경계 그런 걸 좀 관리한다고 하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에 힘들게 밀었잖아요. 더 이상 이제 벤치프레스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덤벨 프레스로, 어, 넘어갔는데요. 영상은 사십 킬로그램으로 덤벨 프레스를 하는 모습이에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밀기는 밀어지는데 사실 덤벨의 이점은 가동 범위 확보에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생각보다 깊게 내려가지가 않고 있어요. 횟수를 치긴 했지만 이거 자체는 훈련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경우라면은 저는 깔끔하게 중량을 포기합니다. 바로 중량을 낮춰가지고, 어, 칠십오 파운드였으니까 아마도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가 됐을 건데, 네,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어, 쓸데없이 중량 부심 부리는 것보다는, 어, 조금 무게를, 중량을 가볍게 하더라도 착실하게, 확실하게 자극을 주는 걸 선호하고, 이것이 바로 보디빌딩 훈련의 핵심이라는 것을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중량을 낮춘 대신에 자세 깔끔하고 자극 제대로 들어가는 게 느낌이 다르잖아요. 보통 훈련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 거고요. 이런 식의 훈련을 또 사 곱하기 십이 거의 완벽하게 마지막 세트에서 알피 텐까지 쥐어 짜냈을 때 그것이 제대로 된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영상은 여기까지. 그리고 잠깐 몸자랑하는 거 찍어봤고요. 어, 네, 그래요. 오늘도 개빡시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요. 월요일 시작 잘 하시고요. 저는 다시 내일 영상으로 만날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럼 피스.